되겠다, 그거.
버리지도 않아야겠어?
그 벌레 때는 버리지 말아야 되겠다.
왜?
그지? 네가 갖고 노는 거 아니야, 그거.
어, 봐봐.
음,
지울 수 있잖아. 봐봐.
음.
봐봐. 이거 두 개. 어딨지? 다 한 개. 쭉쭉쭉 지우는 거 어딨지? 할아버지 기름 지우개 어디?
네가 치웠잖아, 이거.
되게 기름 지우개 어딨어?
찾아봐, 니가.
어, 여기 있구나. 봐봐.
음, 음.
할아버지 이거 있지? 봐봐. 봐봐.
이게 여기 다 보여, 할아버지는 네가 이게.
여기 있어.
그래, 지워지네. 사람 지워지는 건 뭐야?
도깨비가.
이제 그 볼펜을 그거 쓰면 안 돼, 거기다. 그, 아, 아, 그 지우다 얼마나 힘들었어, 그지?
응.
지우개로. 그 연필로만 써야지. 지우개를, 그 사인펜 같은 걸로 쓰면 그거 지울 수가 없어, 그거. 알았지?
응.
사인펜. 그렇지, 그러면. 그거는 이렇게 지우는 거고, 그걸로. 거기 말고 그 밑에 지우는 거 말이야. 그 밑에 지우는 건 그 사인펜으로 하면 안 돼. 그, 그건 연필로, 거기, 그래서 연필로 있는 걸로, 그걸로만 지워야 된다고.
응. 나 잠깐 쉬하고 올게.
지워보려고.